품성이 안 되면 가인같이 되는 거예요. 가인, 시기자가 된단 말이에요. 품성이 안 되면 에서같이 돼요. 에서같이 된다고. 품성이 안 되면 유대인같이 된다니까요. 품성이 안 되면 요셉의 형들같이 되는 거예요. 그냥 아버지에게 인정받는다고 해서 죽이려고 멀리 팔아버리는 거예요. 가인같이는 막 죽이고 싶도록 미운 아벨이 되니까 죽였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시기심이 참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절대 시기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쓰지 않으니까 여러분, 남은 옆에 사람이 잘 되거든 저 잘 될 수 있도록 기도해주고 섬기면 하나님을 섬기는 자를 큰 자로 쓴다는 사실을 알고 주의 말씀에 의지하며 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는 얼룩진 사건 속에 살아가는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의 품성은 은혜 가운데 너그러운가 생각을 해보세요. 살펴봐요. 내가 은혜 가운데 너그러운가? 쫙 따지고 그렇지 않는가? 너그러운가 생각해봐요. 인간관계는 원만한가 생각해봐요. 이해와 박애심이 있는가? 가난한 사람, 부한 사람 이해하고 박애심이 있는가? 도덕성이 있는가? 무례히 행치 않지 않고 행한 일은 없는가? 시민의식이 있는가? 영성이 건강하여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가? 성경적 세계관을 가지고 있는가? 품성의 정신이 건강한가? 감정의 상태나 안정감을 유지하며 포용적인 사람이 되고 있는가? 혹시나 품성이 병들어서 분노하고 나하고 안 맞은 사람이면 끝까지 안 맞고 조금만 자기에게 잘못된 사람이 있으면 끝까지 복수하려고 가슴에 이글이글 타고 있으면 절대 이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쓸 수가 없어요. 무슨 일을 하려고 몸부림쳐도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면서 오늘의 나를 만들기 위해서 악인도 동원하고 선인도 동원했다는 걸 알고 깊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쓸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저는 그걸 믿기 때문에 자꾸 자신을 돌아보고 하다 보니까 자꾸 많은 사람이 서려고 해요. 목사님, 대표 좀 해주세요. 뭘 좀 해주세요. 군포제일교회 와서 세미나 좀 하게 해주세요. 우리 섬김의 사람들이 있는데 목사님 밥 한 끼만 해주시고 그 교회 가니까 그렇게 편안하다. 이게 한두 사람이 아니고 전국에서 그런 게 들어오는 거예요. 그 우리 뭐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자꾸 자꾸 쓰는 거예요. 이런 걸 보면 여러분의 가정도 믿음 안에 살면 틀림없이 성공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업을 하는데도요, 여러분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렇게 절약하고 잔재도 부리지 말아요. 사람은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사람을 의지하는 날 그 사람은 돌아섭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하세요. 상대가 좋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의 부패성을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이 돌려세워요. 저는 그런 걸 너무 알고 있어요. 그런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면 사기를 못 쳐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아주 어려울 때 경매 사건이 있었어요. 어느 교회가 경매가 되게 되니까 그 사람이 그 사람 보고 그랬답니다. 군포제일교회도 돈이 필요하니까 그 담보할 거다. 내가 그 교회를 소개해 줄 테니까 우리 거 내놔라. 그 교회 갖다, 그 교회가 좀 띄워먹어라. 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은 식사 다 잘 대접해가지고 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모른다. 너가 목사라고 생각하고 결정해라. 그 대신 나는 하나님을 믿는다. 그렇게 해서 뭐 서류도 해가지고 넘겨줬어요. 그런데 얼마 있다가 왔어요. 비 오는 날 비를 철철 맞고 왔어요. 왜 왔냐 그랬더니 목사님 이거요 넘어갑니다. 흔적 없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자기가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목사님이 저를 사람 대우해 줬습니다. 저를 믿어 줬기 때문에 이거를 넘겨버리면 천벌을 받을 것 같아서 비 오는 날 찾아와서 서류를 주고, 목사님 이거 소개한 누구는요, 어느 누구는요, 양같이요, 그 사람들 여우꼴이에요. 그리고 이런 나를 그렇게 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를 그렇게 한 걸 알려주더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여러분을 언제든지 도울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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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봐. 하나님은 나를 도우신다. 아멘. 이 거룩한 품성을 가지고 우리 다시 한번 시작합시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요셉 같은 사람으로, 오늘도 야곱 같은 사람으로, 오늘도 스데반 같은 사람으로 좋은 품성을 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